작업 그 자체가 일상이다. 작업은 점차 이미지로 형상화되었고 그 이미지는 다시 생활이 되고 일상은 다시 그들의 언어가 된다. 과거의 향수, 추억 등 기억의 잔상을 기록하는 것들이 작품의 전부가 된다. 일련의 기억들은 이미지로 기억된 시각적 환영이다. 그것들이 표면적 현상이라고 해도 좋고 오브제도 좋다. 또는 조각적 표현이라 해도 상관없다. 가끔은 표현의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 욕구 표현이 주요한 언어가 되어 표출되기도 한다. 그들의 언어는 몸짓이고 다시금 그것들은 서로가 융화되어 즐거움으로 동화된다. 이것이 예술의 근본이 되는 출발점이다. 나를 떠나 어떤 공간으로 흘러가 시간 속으로 묻힌 그들의 일상은 또 다른 즐거움이 되는 것이다. 그것이 나의 기쁨이고 그들의 임무일 것이다. 그것은 현존의 예술이라는 환원적 개념의 정신적 사고이기도 하다. 형태에 있어서는 기하학적 표현과 유기적 모던, 그리고 내용에 있어서는 기억되어진 환영을 표현하고자 함이다. 나는 단지 아방가르드를 꿈꾼다. 붕어가 바다를 모르고 연어가 바다를 꿈꾸는 것처럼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다. 그것은 문화적 트렌드이다. 정신이 있고 기하학이 있고 미래가 있는 일을 꿈꾸고 사회를 반영하고 있다. 나아가 시대적 교류와 문화를 대변하는 작업을 시도를 한다. 새로움을 표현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그 새로움이 자리매김했을 때 곧 새로움은 사라지기 때문이다. 오브제적 일상은 밑거름이 되고 형태를 만드는 근간의 요소는 이제 사라지고 없다. 시간의 연속성만 있을 뿐이다. 그것은 이제 흐름으로 대변된다. 그 흐름은 단순한 흐름 속에서 의식의 흐름으로 전개된다. 자연과 일상의 결합이 새로움이 되고 그 새로움은 다시 아방가르드로 탄생한다. 삶 자체도 흐름 위에 있고 창작의 고통도 그 흐름 위에 있다. 사회 문화도 이 흐름의 범주 안에서 움직인다. 결국 모든 것들은 흐름의 영속성에서 만들어지고 다시 흐름 속으로 사라지고 만다. 나에게 있어 그 흐름은 정신적 교류로 탄생한다. 멈추기도 하고 다시 흐르고 어디론가 사라질 것 같은 알지 못하는 흐름의 정체성, 그것들을 정지시키고 표면화하는 작업의 일상은 일기와도 같고 약속과도 같은 것이다. 그래서 기억 속에 있는 영상 같은 기억된 이미지를 도출시키는 일이 작업이 된다. 이러한 작업 내용은 나에게 있어서 내적 욕구로 표출된 자연스러움이고 서구적 의미에서는 동양적 이미지의 외적 욕구로 표현되어지는 것이다. 미래에는 동화이고 풍경이고 싶다.
기억만이 존재하고 그 존재 속에 동화처럼 이야기될 수 있는 단지 흔적으로 남는 의식의 흐름이다. 자연은 위대한 예술 그 자체이다. 인간은 그 예술의 흔적을 찾을 뿐이다. 자연의 아름다움은 자연스러움에 있다. 세월과 반복적 행위가 그 결과를 만든다. 소나무는 가지가 부러지거나 상처로부터 세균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밖으로 송진을 내보내 스스로를 치유한다. 이것이 오랜 기간 땅 속에서 호박이라는 보석이 되기도 한다. 햇살, 종유석, 장인의 조각도, 골동의 흔적, 처마 밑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고드름, 콩나물 시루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 작품에 담고 싶은 언어들이다. 꽃잎은 흩날리고 경계 없는 공간을 나비가 허우적이며 날고 있는 햇빛, 찬란한 어느 날 기억의 파편들이 찰나로 분쇄되어 망각의 숲을 이룬다. 거센 강물과 악어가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도 생존을 위해 뇳대들은 목숨을 걸고 강을 건너 다음 초목지로 이동을 한다. 뛰어들고 또 뛰어들어 자기를 밟고 강을 건너는 나머지 뇳대들이 살기를 바라면서 죽음을 맞이하는 맨 앞에 눈은 망설이지 않는다. 이것을 아방가르드라 하고 싶다. 난 아방가르드를 즐긴다.